네, 대구사이버대학교 한국어다문화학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땐 소리 내셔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연습했던 거 해볼까요? 스페이스바 누르고 시작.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한국어 다문화학과라고 하고요. 줄여서 한다과라고도 합니다. 제가 한다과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사랑한다 이렇게 외쳐주시는 게 구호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한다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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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목소리 작으면 제가 굉장히 싫어해서요. 크게 한다과, 사랑한다, 한다과, 사랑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랑, 사랑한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한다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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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빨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제가 욕심이 많아서 저희가 구월 육일 날 학교 방문의 날이라는 행사를 하는데 학과마다 모여서 장기자랑을 해요. 근데 저희가 거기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어요. 네, 저 그런 학과 일 등 안 하면, 아니면 잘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막 단합대회도 하고 공부만 온라인으로 하는 거고요. 문화답사도 가고 엠티도 가고 여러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나는 두 번째 스무 살, 두 번째 대학생 이런 기분으로 다 버리셔야 돼요. 나 어디 무슨 대학 교수, 저희 뭐 대학 교수님들도 계시고 뭐 출입국 관리소 소장님도 있고 수녀님, 신부님 다 계시거든요. 네, 다 의미 없습니다. 그냥 한다과 학생이시기 때문에 학생인데 저희는 예비 교원이라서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붙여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다 선생님, 선생님 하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우리가 예행 연습을 하는 거죠. 한국어 교원이 될 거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고 제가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붙여드림으로써 선생님의 시각으로 교재, 선생님의 시각으로 학생, 사람을 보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기대되십니까?
네.
네. 아유, 누가 이렇게 처지면서 <laughs> 말씀을 네 해도 시원찮은데 네, 아, 이렇게 하시면 흥이 안 납니다. 우리는 학생들하고 상호작용할 때도 신나는 선생님으로 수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목소리 톤도 솔 이상으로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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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구사이버대학교 한국어 다문화과에 입학을 하셨습니다. 어, 주로 삼 학년 편입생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수업 준비한 내용도 대체로 삼 학년 편입생 위주라서 일 학년 또는 이 학년 편입생들은 나중에 따로 한 번 더 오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요, 한국어 다문화과입니다. 한국어 전공, 다문화 전공 이렇게 두 개 자격증 취득하는 거 알고 오셨죠? 저희는 시험 보지 않고요. 문화관광부에서 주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 이 급, 법무부 인정 총장 명의의 수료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수료증은 우리만 수료증이 아니고요. 네, 그 모두 다 어느 학교나 마찬가지인데요. 법무부가 인정하는 국가 인증 자격증이라고 합니다. 어, 이 두 가지 자격증을 따시게 됩니다. 어, 유튜브에요. 한다과 티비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다과 아니고요. 한국어 다문화학과 티비라고 해서 유튜브에 한다과를 치시면 여기에 굉장히 좋은 자료가 많이 있는데요. 뭐 선배들의 인터뷰 영상 또는 뭐 과제 작성법, 시험 잘 보는 방법, 동영상이 팔십이 개라고 하는데 더 될 거예요. 한 백 개 가까이 될 텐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게 학교 홈페이지를 잘 여기저기 뒤적뒤적 개강하기 전에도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서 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 원격 지원이라는 거예요. 수강 신청하고 그다음 나중에 방송 수업을 들으려고 할 때 어, 제 컴퓨터랑은 안 돼요. 뭐 로그인이 안 돼요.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할 건데 그럴 때는 어, 긴장하지 마시고 학교 홈페이지 퀵 메뉴라는 거에 원격 지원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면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이 코드를 서로 주고받게 되는데요. 그럴 때 학교에서 선생님 핸드폰이나 여러분 그 피씨로 접속을 해서 핸드, 그 수업을 잘 들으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는 원격 지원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안 된다 하시면 이쪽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또 저희가 학교 홈페이지에 대학생활이라는 게 있고요. 거기에 학생 서비스 센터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이런 학사 상담, 수강 장애, 원격 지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낙서가 좀 돼 있어서 모든 드로잉을 지우고 다시 가겠습니다. 학과 홈페이지에도 여러 가지 소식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큐알코드 출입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핸드폰에서, 핸드폰에서 여러분들이 대구사이버대학교 스마트 앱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깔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가 앞으로 문화답사를 하든지 워크숍을 하든지 뭐를 하든지 이렇게 큐알코드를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그 요즘 멋진 대학생들은 출석 이렇게 다 안 부르고 대구대학교도 마찬가지로 큐알코드 출입 인증을 하는데 저희도 강의실 게시판마다 다 이런 게 붙어 있어서 나중에 이렇게 그 저희 학교에 스마트 앱을 깔아주시고 거기에서 로그인, 로그인을 하시고 보면 오른쪽에 큐알 스캔, 그다음에 여기 어, 네, 큐알 스캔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최규혁 선생님께서 계속 낙서를 하고 계셔서 일단 지우겠습니다. 저희랑 같이 계속 상호작용하고 계시군요. 네, 그래서 아무튼 앱을 하나 꼭 깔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여기 너무나도 중요해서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들과 상호작용을 좀 하려고 하니까요. 오, 선생님, 최규혁 선생님 계속 뭔가 잘못 누르시나 봐요. 네. 아, 일단 볼게요. 일단, 일단 성함은 확실히 외웠네. 최규혁 선생님의 성함을 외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선생님들 이제 마이크 켜시고요. 하나씩 상호작용하면서 해볼게요. 이 교육과정 로드맵에 무엇이 보이십니까? 메뉴가 뭐가 보이세요?
한국어 문법, 한국어 어문론,
한국어 다문화, 아, 한국어 어학, 한국어학,
네, 한국어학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응용 언어학,
일반 용어, 문화,
은
네, 일반 응용 언어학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어,
한국어 교육 실습,
교육 실습,
네, 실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문화,
콩,
한국문화,
문화가 있고요.
문화,
다문화 교육,
자, 요, 다문화 교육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요, 선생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은 요, 여기까지입니다. 요 빨간 박스는요, 여러분들이 한국어 선생님 되고 싶어요, 한국어 교원 이 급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실 때 봐야 되는 그런 교과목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이거는 다문화는, 다문화 교육은 다문화 자격증과 관련된 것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자, 지금 우리는 자격증 두 개를 설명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하나가 먼저 한국어 교원 이 급에 대한 것입니다. 자, 한국어 교원 관련되는 곳은요, 셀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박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박스의 맨 아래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에 뭐라고 써 있을까요?
최소 이수가
채소 이수모,
인수과목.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얘가 셀마다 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한국어학에는 한다과의 과목이 몇 개 개설되어 있습니까?
세 개,
맞습니다.
개,
하나, 둘, 세 개. 그 중에 몇 개 들으셔야 될까요?
두 개.
두 개,
두 개. 아무거나 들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문법론은 필수입니다. 문법을 알아야 가르치겠죠. 그래서 한국어 음운론이나 한국어 어문규범 중에 하나를 선택을 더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네.
뭐가 필수라고요?
문법론,
한국어 문법,
한국어, 문론, 한국어 교육,
문법론은 필수입니다. 맞습니다. 문법론 필수고요. 음운론 또는 한국어 어문규범 중에 한 과목 선택해서 졸업할 때까지 두 개만 들으면 됩니다. 자, 오른쪽 셀 두 번째 볼게요. 일반 응용 언어학입니다. 총 몇 과목이 있을까요?
세 과목이면
세 과목,
세 과목이 있습니다. 최소 이수 과목은?
두 과목,
입니다. 자, 여기서 언어학 개론 필수입니다.
두 과목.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대중언어학이나 사회언어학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더 들어도 되는데요. 학점이 저희가 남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저희가 이제 이걸 영역이라고 하는데 한국어학이 일 영역, 일반 응용 언어학이 이 영역, 그 다음에 한국어 교육이 여기가 삼 영역, 그 다음에 실습이 오 영역 이렇게 영역으로 되어 있어서요. 요 영역 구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졸업할 때 아, 한국어 다, 한국어 교육은 사십오 학점만 따면 나 졸업이야 라고 하더라도 이 최소 이수 과목을 못 맞추면, 못 맞추면 자격증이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필수입니다. 언어학 개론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과목 중에 하나 선택해서 두 개만 만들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삼 영역은 그러니까 여기 아까 한국어 교육 실습이라고 하는 게 얘가 오 영역이고요. 얘는 필수라서요. 무조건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맨 밑에 뭐라고 써있냐면 한국어 교육 실습을 포함해서 총 몇 학점?
우와, 어?
수학점. <clears throat>
네, 아홉, 아, 아홉 과목, 예, 죄송해요.
과목,
아홉 과목이에요. 얘를 포함해서. 그렇다는 얘기는 삼 영역에서 여덟 과목만 하시면 되는데요. 이 중에서 필수는 한국어 교육 개론입니다.
대본,
네, 근데 아마 수강 신청을 해보시면 어, 필수라고 되어 있는 거는 한국어 교육 실습밖에 없을 텐데요. 제가 지금 필수라고 하는 건 이 과목 중에서 꼭 들었으면 추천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 이거 전선인데 라고 되어 있어도 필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어 교육 개론 빼고요. 무슨 과목이 있냐면 문법교육론, 발음, 어휘, 표현, 이해, 문화, 언어, 교재, 평가 이런 과목 중에서요. 그러니까 여기 아홉 과목 중에서 한국어 교육 개론과 실습을 빼면 일곱 과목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듣고 싶은 과목 일곱 과목만 들으시면 됩니다. 한국어 교육 개론은 필수이고 나머지에서 일곱 과목 되셨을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어, 한국 문화는 총 사 영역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사 영역도 세 과목이 개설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최소 이수 과목이 두 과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현대 한국 사회 이해가 이십오 학년조로 이제 끝날 예정이어서 여러분들은 선택의 여지 없이 한국 문화의 이해와 한국 문학의 이해 두 개를 다 수강을 하셔야 되는데요. 하나가 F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수가 안 되겠죠.
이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 년을 기다려서, 네, 일 년을 기다려서 그 다음 해에 들으셔야 됩니다.
떨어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이 영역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 꼭, 꼭, 꼭 공부 이 과목들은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아,
문화의, 한국 문화의 이해가, 문화나 문학에 대해서, 어, 들으셔야 되고요. 저희가 지금 교육과정 편성을 위-, 하고 나서 이 과목을 다시 하나 만들 예정이라서 당장, 당장 이 학년 일 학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학기 중에 이 한국 문화의 영역을 한 과목 더 들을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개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과목 빵꾸 나더라도 일 년 기다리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총 열다섯 과목이 되고요. 학점으로 따지면 삼 학점이기 때문에 사십오 학점을 이수하셔야 한국어 교원 자격증 이 급이 이수가 됩니다. 일단 넘어가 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다문화 교육은 최소 이수 과목이 열 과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빨간색 필수 과목이 보이시죠? 과목 이름 한번 외쳐주세요.
이민법 제론,
법개론, 이민정책론,
이민정책론 필수.
맞습니다.
네.
그래서요. 그래서요. 네. 자, 여기 보시면 그냥 아, 다문화 교육은 이민 법제론하고 이민 정책론 요 두 과목을, 두 과목을 필수로 듣고, 필수로 듣고 나머지 과목 중에서는 아무거나 여덟 개만 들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이민 다문화 현장 실습이 있지요. 요거는 필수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빼고 나머지 중에서 일곱 개를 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문화는 쉽지요. 다문화 교육의 최소 이수 과목은 몇 과목입니까?
열 과목.
열 과목이요.
그 중에 필수는요?
여덟 과목이요. 아, 두 과목.
네, 완전 필수는 두 개고 선택적 필수가 실습입니다. 실습도 해-, 포함해서 세 개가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어, 이민다문화 현장 실습, 이 필수는 왜 필수라고 해놓고 얘는 여기다가 필수라고 제가 적어놓지 않았냐면 이 필수는 이걸 안 들으면 법무부에서 아예 자격증을 주지 않는데요. 이민다문화 현장 실습은 필수 과목 중에 선택 과목이라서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여러분들께서 실습을 듣도록 권유를 하고 있고요.
어, 실습이 안 되는 사람은 제가 굉장히 귀찮게 여러 가지 알아봐라, 뭐 미션을 드리면서 이거 실습 이수 안 하는 것에 대한, 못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하고 있어서 그냥 그런 특징이 있구나, 그냥 세 개를 다 들어야 되겠다. 근데 대구 경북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서울에도 그렇고 저희가 그 안에 슈퍼바이저들이 엠오유 맺어서 다 실습 위탁 기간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다문화 사회 전문가 이 급 교육과정 로드맵 설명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전공 필수가 있고 전공 선택이 있고 일반 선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필수라고 되어 있는 두 과목은 홈페이지에서도 보시는 바처럼 아예 저희가 필수라고 이렇게 못 박아 놓았는데요. 이거는 꼭 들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전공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 총 다섯 과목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네 과목만 들어도 되지만, 되지만 다섯 과목을 다 듣게 되면 이게 일반 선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여기서 다섯 과목을 모두 듣고 일반 선택에서 세 개를 들을 거야 라고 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 규정에 나와 있는 대로 전공 선택에서 네 개, 그 다음에 일반 선택에서 네 과목을 들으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금 보시는 것처럼 전공 선택의 학점이 이 과목, 여기 지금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이 이수 학점을 초과하는 경우, 즉 다섯 과목이 되는 경우에 그 학점은 일반 선택의 학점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에서는 선생님들이 그 전공 필수 두 과목 이외에 뒤에 방법은 두 개인 거죠. 원래대로 사 플러스 사로 듣던지 아니면 그 전공 필수 이외에 전공 선택 다섯 개를 모두 다 듣고 필수를 세 과목만 듣는 방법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교육 과정 잘 만드시길 바랄게요.
과정 로드맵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거 말고 누가 좀 대신 짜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어, 참고로 이 피피티는 여러분들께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여기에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아까 제가 필수라고 했었던 언어학개론, 그다음에 한국어 문법론, 삼 학년 이 학기 때는 한국교육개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삼 학년 이 학기에 입학하신다. 혹은 지금 현재 일 학년이다. 일 학년 같은 경우는 전공 과목을 한 학기에 한 과목밖에 들을 수가 없어서 한국교육개론만 들으시게 됩니다. 일 학년 학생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필수 과목 이렇게 했는데 대체로 한 학기에 한국어가 네 개, 다문화가 두 개 정도로 하는데 여기 삼 학년 이 학기 요번에만 뭐 이민 정책론 하나를 듣던지 안 그러면 나중에 사 학년 때 이렇게 많이 듣게 되니까요. 뭐 이렇게 듣든지 여기서 뭐 하나, 하나 정도를 이렇게 내려서 저는 두 개, 두 개 듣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거는 우리 부과대표님이 짜신 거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어, 저는 여기 있는 거를 뭐 이렇게, 왜냐면 한국어를 많이 들어야 이게 아마 실습 쪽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이렇게 짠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필수 이수 교과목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러니까 한국어교육 실습을 들으려면 일 영역과 삼 영역을 합해서 여덟 과목이 되는 사람만 한국어교육 실습 신청 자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